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제가 요새 이 SNS 좀 합니다. 블로그도 해요. 네, 블로그도 하고. 28살 남자입니다. 요즘 어떻게 인생을 살아가야 할지 생각이 많아 잠을 못 잘 지경이다. 조언을 구해보고자 글을 씁니다. 저는 일본과 한국에서 살고 자랐으며 외국인 고등학교를 나오고 일본에 있는 대학에 다녔다가 현재 대학교 2학년 중퇴입니다. 제가 어렸을 때부터 모자랄 것 없이 살아서 그런지 철이 없고 절박함이 없어서 학교 공부를 어이숙하게 대했던 것 같습니다. 당연히 후회합니다. 지금 집안 상황이 아주 좋지 않아서 푼돈이라도 벌어보려고 계약직으로 알바하고 있습니다. 몸쓰는 일 하면서 처음으로 다시 공부하고 싶다는 마음이 들었지만 이미 늦은 상태. 나이랑 대학교 중퇴가 발목 잡아서 취업하려고 해도 자신이 없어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아직 늦지 않았다. 늦지 않았다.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 제가 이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 첫 번째, 제가 요새 이 SNS 좀 합니다. 블로그도 해요. 네, 블로그도 하고 SNS, 인스타그램, 페이스북 하는데 요새 하나 더 하고 있는 게 스레드를 해요. 스레드. 트위터 비슷한 거 있어요. 그런 거 하는데 거기에서 이제 어떤 분이 쓰신 글이 있는데 본인 나이가 이제 30대 후반에 접어들었는데 대학교에 합격을 했대요. 저는 그 글을 보면서 대학원을 잘못 쓴 거 아니겠지 이렇게 봤더니 사진을 자세히 봤더니 모모 대학교 무슨 학과 신입생 합격 이렇게 써 있는 거야. 30대 후반에 신입생 합격을 했다라는 거야. 이 글을 그걸 보는 순간 제가 댓글로 엄청 막 격하게 막 박수를 치면서 축하했었어요. 막 너무 축하해 막 이러면서 막 이렇게 난리를 쳤었어요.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나이가 많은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본인의 그 한계를 깨트린 거잖아요. 우리 사람들 보면은 우리나라는 아무래도 아직까지 그 나이에 대한 프레임에 갇혀 있어요. 어느 날 몇 날 며칠 몇 살에 학교 댕기고 몇 살까지 공부하고 몇 살까지 취직하고 몇 살에 결혼을 해야 하며 몇 살에 뭐 애를 낳고 몇 살에 뭐 이혼을 하고 뭐 이런 뭐 그런 프레임에 갇혀 있어요. 사회적으로. 그러한 사회적인 시기를 딱 정해놓고 그 프레임에 갇혀 있다 보니까 우리가 그 나이 때 보통의 사람들은 취업을 하는데 내가 대학 공부를 하는 게 맞나? 이러면서 주저주저 할 때 하는 경우들이 많단 말이에요. 근데 그분 같은 경우는 나이가 30대 후반인데도 불구하고 본인이 배우고자 하는 그런 열정, 그런 게 있기 때문에 대학교를 과감하게 신입 지원을 해가지고 합격을 한 거잖아요. 얼마나 대단한 일이냐 이거죠. 저는 개인적으로 이건 진짜 막 축하받아야 할 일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 어려운 일을 해낸 거잖아요. 어려운 일이 아니죠, 솔직히 말하면. 그러한 과정에서도 공부하는 사람이 있는데 28살 다시 대학 공부하는 거, 저는 결코 늦은 상태는 아니다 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결코 늦지 않았다. 그리고 두 번째로 말씀드리는 건 뭐냐? 사람이 어떠한 진로를 결정을 하잖아요. 어떤 진로를 결정하는 데 있어서 본인이 어느 길을 딱 하나 정해놓고 그 길을 가다 보면은 그 진로를 결정하고 쭉 가면은 그 진로대로 가라는 법은 없거든요. 그리고 내가 이 진로대로 못 가는 거 아니야 하면서 불안해할 필요도 없어요. 진로라는 거는 내가 앞으로 나아가야 할 길이에요. 내가 앞으로 나아가야 할 길이지만 그 길을 가는 중에 목표는 얼마든지 달라질 수 있어요. 내가 부산을 가고 싶은데 부산 갈 상황이 여의치 않아서 대구까지 갈 수도 있잖아요. 그쵸? 그리고 부산까지 쭉 가는데 부산을 가다 보니까 부산을 가는 중에 보니까 좀 때로는 곧바로 가기 어려우니까 내가 중간에 휴게소 들려가지고 호두과자 까먹고 화장실도 가고 그러잖아요. 그럴 때에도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진로를 쭉 가다 보면은 내 목표라는 부산이라는 그 목표점에 가다가 너무 힘들고 지쳐가지고 이제 휴게소에 잠시 들려서 내가 좀 쉬기도 하고 이럴 때도 있듯이 얼마든지 그 시간은 얼마든지 쉬는 시간도 있고, 그리고 또 가다 보면은 이제 뭐 내가 가다가 갑자기 좀 다른 길로도 가고 싶고, 부산에 가기 전에 여기 한번 꼭 가야겠어 하면서 또 다른 목적지를 정할 수도 있잖아요. 그런 식으로 진로도 마찬가지로 얼마든지 달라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어느 방향으로 최종 목적 진로를 찍었는지 모르지만 그 최종 목적 진로를 찍어놨으니 그 길을 일단 쭉 가라. 그리고 그 길을 가는 데 있어서 그 길이 갑자기 막 바뀌고 달라지는 거 두려워하지 말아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저도 지금 이 나이가 여기 지금 28살이라고 그랬는데 제가 지금 한국 나이로 하면은 제가 31예요. 저도 진로 무지하게 바꿨어요. 한 중학교 들어와가지고 중학교 때 이제 목회자 하겠다 해가지고 신학대학교 막 생각했다가 이제 너무 중학교 때에 이제 뭐 했는데 어머니의 기도빨이 센 건지 아니면 제가 아무리 생각해도 나는 목회자의 자질은 좀 아닌 것 같다 이런 생각이 강했는지 모르겠습니다만 목회자의 길을 안 가고 사회복지사를 하겠다. 그렇게 해가지고 고등학교 때 사회복지사 준비를 하면서 이제 대학교 4학년 때까지 사회복지학을 전공했어요. 근데 사회복지학 전공했으면 사회복지사로 갈 줄 알았어. <laughs> 근데 대학교를 공부하다 보니까 상담이 너무 좋은 거야. 상담 공부하는데 상담 공부에 대한 메리트가 있었고, 또 고등학교 때 상담도 해봤어. 상담을 받아봤어. 너무 좋아서 나는 누군가를 상담해주는 역할을 하고 싶다 해가지고 대학교 4학년 끝나자마자 대학원을 교육학과로 들어가서 교육학과에서 교육상담 석사를 했어요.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상담사 되겠지. 그래서 상담사 공부 막 계속하고 상담사 실무했는데 이거 웬걸 내 길이 아닌 것 같고 너무 피곤하네. 오히려 막 내 자존감만 깎이네. 에라 못해먹겠다 해가지고 지금 강사를 하고 있잖아요. 저도 지금 나이 31 먹는 데까지 길을 몇 번이나 바꿨는데 28 먹으신 분이 길 몇 번 바꾸는 거 뭐가 두려웁니까? 약간 꼰대 같은데. 너무 막 길 바꾸는 거 막 공부하고 뭐 하는 거 막, 아, 이거 너무 늦은 거 아니야? 늦은 거 아니야? 여기에 계속 제동 걸으면은 아무것도 못해요. 아무것도 못해요. 마음은 있는데 계속 거기 그거에 막 몰두하고 있으면은 거기에만 근데 이거 너무 늦은 거 아니야? 아, 나 나이 너무 이거 아닌데 이러면서 계속 이렇게 하다 보면은 아무것도 못하게 돼요. 오히려 오히려 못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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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동 걸면은 거기에만 몰두해가지고 결국에는 어쩔 수 없이 나는 뭐 아까 뭐라 그랬더라, 알바, 결국에는 나는 알바밖에 못하겠구나, 내 팔자야 이러면서 신세한탄할 수밖에 없다. 그러니 거기에 이제 붙들리지 말아달라는 거예요. 제일 깨야 되는 건 나이에 대한 생각부터 깨야 돼요. 나이의 생각. 도대체 사람마다 때라는 게 있어요. 저도 지금 뒤죽박죽 얘기하는 상황인데 <laughs> 느낌이 드는데, 사람마다 때는 다 있어요. 때는 다 있습니다. 근데 이 때는 무슨 때냐? 나만의 때라는 거예요. 나만의 때. 뭐 몇 살에 결혼하고 몇 살에 취직하고 몇 살에 애 낳고 몇 살에 이혼해, 이런 프레임은 사회적인 통념이에요. 절대자가 만들어 놓은 것도 아니고 사회적으로 그냥 이렇게 만들어진 그 시대란 말이에요. 그 사회적인 때를 맞춰야 되겠다 해가지고 내 때가 오지도 않았는데 내가 그 사회적 때에 맞추겠다 해가지고 나를 몰아세워도 되냐. 그리고 그 때를 놓쳤다고 해가지고 내 때는 오지 않았다, 내 때는 이 때, 사회적인 때를 놓쳤다 이러면서 자기 자신을 뭐라 할 필요 있겠냐는 거예요. 도대체 이 때라는 건 누가 만든 거냐. 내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나만의 때. 그 나만의 때는 내가 시기 불문하고 어떠한 일을 했을 때에 내가 갑자기 어떠한 시너지를 발휘하고 갑자기 뭔가 포텐이 터졌을 때 그때가 내 때라는 거예요. 내가 하고 있는 일과 지금 그 하는 일에 있어서 내가 큰 효과를 부딪혔을 때 그때가 내 때예요. 그 때를 만약에 염두에 두고 간다면 저는 28살에 다시 공부를 하든 취업을 하든 크게 염려할 필요 없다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어요. 요 분의 사연을 갖고 오면서 이분의 대략적인 스펙이 막 이렇게 쓰여 있더라고요. 대략적인 스펙이 있는데 뭐 언어 능력도 언어 구사 능력 되겠죠. 뭐 한국과 일본에서 성장했으니까 뭐 한 2개 국어, 영어까지 하면 3개 국어죠. 3개 국어 대충 할 테고. 그리고 뭐 자격증도 꽤 있어요. 자격증도 꽤 있는데 설마 이거 가지고 떨어뜨리는 자격증까지 있고 3개 국어까지 구사하는데 회사에서 이 사람 떨어뜨렸다? 문제 있는 회사죠. 그 회사는 미친 회사죠. <clears throat> 들어갈 수 있는 회사는 꽤 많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근데 여전히 내가 뭔가 여기서 발목 잡는 거는 나이보다는 대학교 중퇴인 것 같아요.
그렇게 내가 언어도 잘하고 자격증도 좀 나름 갖고 있는데 설마 대학교 중퇴 때문에 날 떨어뜨리진 않겠지? 설마 나이 때문에 날 떨어뜨리지 않겠지? 그게 걱정되는데 첫 번째로 이거에 대해서 걱정할 필요 없다. 근데 만약 진짜 본인이 스스로 너무 걱정된다 그러면은 대학 지원하셔라. 대학교 들어가셔라. 저 말씀 딱 드리고 싶어요. 배우는 데는 나이 없잖아요. 28살, 38살, 30대 후반 되신 분도 학교 들어가서 1학년 공부하시는데 28 뭐가 문제겠어요. 예, 걱정하지 말고. 그게 너무 걱정된다면 공부하고 취업해도 늦지 않았다. 분명히, 분명히 이분은 본인만의 때가 저는 곧 찾아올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공부하고 싶은 거 하고 싶다면 공부해라. 취직하고 싶으면 취업해라. 마음껏 해라. 마음껏, 마음껏 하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제가 이 상황을 겪어봤기 때문에, 제가 이러한 상황을 겪어봤기 때문에 진짜 진심으로 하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두려워하지 말고 공부든 취업이든 해서 정말 좋은 결과를 얻었으면 좋겠습니다. 나뿐만 아니라 아들, 손자, 며느리 다 불러 모으세요. 아니면 정말 내 주변에 힘든 친구가 있다. 걔만 보내지 말고 걔 멱살 잡아가지고 같이 오세요. 저만의 빛 비추다가 아니라 저와 여러분이 함께 빛을 비추는 그러한 빛비추다 강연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정말 언젠가는 모르겠지만 정말 빠른 시간 안에 저와 함께 이야기 나누고 또 하는 그런 빛비추다 강연이 되기를 바랍니다.